안녕하세요, 잡채입니다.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역전재판 그 첫 번째 시리즈 소생하는 역전입니다. 모바일 게임으로 나와 있고요. 아마 안드로이드용은 한국 마켓에서 판매가 되고 있지 않는 걸로 알고 있고요. 다만 이제 iOS용은 여전히 구매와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걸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네. 역전재판, 소생하는 역전 시리즈 제1탄에 추가 시나리오 소생하는 역전을 추가한 타이틀. 신인 변호사가 되어 무고한 사람들을 구할 수 있을 것인가? 이 타이틀을 플레이하겠습니다. 네. 이게 총 5가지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 에피소드부터 차근차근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역전, 이 시나리오를 플레이. Now playing이라고 돼 있는데 제가 테스트하느라고 잠깐 플레이를 했었거든요. 이거 누르면은 처음부터 다시 할 수 있으니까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이 장이 처음부터 시작한다. 오. 제길 어째서 내가 이 지경이. 이런 일로 잡히긴 싫어. 이런 일로는 말이야. 다른 누군가가 저지른 걸로 만드는 거야. 그래, 그놈이야. 그놈이 한 짓으로 꾸미면 8월 3일 오전 9시 47분 지방재판소 피고인 제2대기실. 일단은 처음이라 그런지 범인이 공개가 되고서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데 한번 가보죠. 긴장되네. 나루호도군. 아, 소장님. 간신히 늦지 않았군요. 기분이 어때요? 첫 법정은? 이렇게 떨리는 건 초등학교 합격 재판 이후 처음이군요. 어머나, 꽤나 오랜만의 일이군요. 그렇죠 뭐. 근데 소장님, 오늘 일은 죄송합니다. 바쁘신 와중에. 아니에요, 괜찮아요. 귀여운 부하의 첫 무대인걸요? 이분이 제 상사인 것 같죠?
그렇다 쳐도 첫 법정에서 살인사건을 다루다니 정말 대단한 배짱이네요. 솔직히 감탄했어요. 당신한테도, 당신 의뢰인한테도요. 의뢰인이라고 하는 거 보면 나루호도 주인공은 변호사인 거겠죠. 아, 예. 빚이 있거든요. 그 녀석에게는. 어머, 그 의뢰인분에게요? 네. <clears throat> 실은 제가 이렇게 변호사가 된 것도 어떤 의미로는 그 녀석 덕분이기도 해서 말이죠. 그런 얘기는 처음 듣는군요. 저는 녀석에게 힘이 되어주고 싶습니다. 도와주고 싶어요. 끝장이야. 이제 모든 것이 끝장이라고. 저기서 울부짖고 있는 사람 나루호도 군의 의뢰인 아니에요? 그렇군요. 죽을래 죽어버릴 거야. 나는 이제 죽을 거야. 죽고 싶어 하네요. 휴. <laughs> 나루호도 님이 참 영롱하네요. <laughs> 요 야하리. 유죄야. 날 유죄로 만들어줘. 사형이든 뭐든 확 선고받고 깔끔하게 죽게 해줘. 왜 그래 야하리. 끝이야. 역시 나 내겐 무리야. 그녀가 없는 인생 따윈 죽는 것이 낫다고. 처음에 그 살해당한 사람하고 관계가 있는가 보네요. 그러면 그 어떤 나왔던 저 녀석이 할 때 나왔던 그 뒷모습 삐죽머리 이걸 보니까 이 사람 맞죠? 그럼 범인이 야하리를 범인으로 몰았고 그 누명을 풀어줘야 되는 거겠죠. 도대체 누가 그녀를 가르쳐줘, 나루호도. 그녀를 살해한 범인이라. 신문에 난 기사에는 네 이름뿐이더구만. 내 이름은 나루호도 류이치, 줄여서 나루호도. 3개월 전에 신참 변호사가 되어 오늘은 처음 법정에 서는 날이다. 그건 그렇고 이번 사건은 지극히 간단하다. 아파트의 한 집에서 젊은 여성이 살해되었다. 체포된 자는 불운하게도 그녀와 사귀고 있었던 남자. 야하리 마사시, 나와 초딩 때부터 단짝 친구다. 사건 뒤에는 역시나 야하리라 불려온 지 올해로 23년. 웬일인지 언제나 시끄러운 트러블에 말려드는 체질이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나쁜 건 이 녀석이 아니다. 단지 심각하게 운이 없었을 뿐. 정말 좋은 녀석이란 건 누구보다도 내가 잘 알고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난 이 녀석에게 큰 빚이 있다. 도와주겠어, 반드시.
그 빚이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마음에 어떤 빚이 있는 막역한 친구를 돕기 위해 법정에 서는 주인공이죠. 지금 법정. 지금부터 야하리 마사시의 법정을 개정합니다. 검찰 측 준비 완료되었습니다. 변호 측도 준비 완료되었습니다. 나루호도군, 당신은 아마 오늘이 첫 법정이었지요? 아, 예. 긴장됩니다. <laughs> 의뢰인이 유죄가 될지 무죄가 될지 여부는 변호사에게 달려 있습니다. 변호사인 나루호도군이 그렇게 긴장하면 곤란하죠. 죄송합니다. 그렇군요. 재판을 진행하기 전에 정말로 준비 완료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지요. 아, 예. 재판장님 상당히 친절하시네요. 변호사 측 긴장도 풀어주고, 아, 머릿속이 새하얘지는군. 간단한 질문을 할 테니 대답해 주시길. 우선 이 사건의 피고인의 이름을 말해보시오. 피고인이면은 아까 그 친구 야하리죠? 피고인, 그건 뭐 야하리군을 말하는 거죠? 맞아요. 그런 식으로 침착하게 대답하면 됩니다. 그럼 다음 질문이에요. 오늘의 재판은 살인사건인데 피해자의 이름을 말해보세요. 예, 그거라면 알지. 질리도록 조서를 봤으니 말이야. 어라? <laughs> 잊어버렸다. 이름이 뭐였더라? 나루호도군 어떻게 정말 피해자 이름도 모르는 거예요? 그럴 리가 없지 않습니까? 깜빡 잊은 것뿐이에요. 아, 이제 머리가 아파졌어요. 깜빡 잊은 게 모르는 거죠. 사건에 대한 것은 법정 기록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법정 기록 버튼을 터치해서 언제든지 볼 수 있으니까 항상 체크해두세요. 제발 부탁할게요. 대답해보세요. 이 사건의 피해자 이름은? 자, 뭐 찍을 수도 있지만 법정 기록을 봅시다. 변호사 배지는 뭐 굳이 볼 필요는 없지만 한번 봅시다. 이게 없으면 아무도 나를 <laughs> 변호사로 인정해주지 않는다. 자, 타카비 미카의 부검 기록. 사망 시각은 7월 31일 오후 4시부터 5시 사이 둔기에 의한 일격으로 출혈사. 이렇게 되어 있죠. 자, 타카비 미카가 피해자가 되겠죠. 자, 돌아가고 타카비 미카. 피해자 이름은 타카비 미카 씨입니다. 맞습니다. 그럼 그녀는 어떻게 살해되었지요? 아까 있었죠, 법정 기록에. 피해자의 사인은 둔기로 맞았다. 둔기로 한 방 퍽 하고 맞아서. 맞습니다. 그럼 질문은 이 정도로 하고 슬슬 재판을 시작하죠. 나루호도군도 이제 침착해진 것 같으니.
소리가 잠깐 끊겼었죠? 소리가 또 피치가 올라갔다가, 네, 죄송합니다. 이게 시스템상의 한계로 인해서 이런 상황이 좀 나오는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또 바로 잡히고 하니까 끊기는 거는 이제 양해를 구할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시스템과 장비의 한계로 인한 거라서, 네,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예, 그렇지도 않은데. 그러고 보니 아우치 검사, 무슨 일이시죠, 재판장님? 지금 나루호도 군이 말한 대로 피해자는 둔기로 맞았습니다. 그 둔기 말입니다만 구체적으로는 어떤 것이죠? 흉기는 이 생각하는 사람의 장식품입니다. 사체 앞에 떨어져 있었습니다. 증거품으로서 수리하지요. 증거품, 장식품의 데이터를 법정 기록에 첨부했다. 생각하는 사람 형태를 한 장식품, 상당히 무겁다. 이게 흉기라는 거죠. 나루호도군, 재판이 진행되면 이런 식으로 증거품이 제출될 거예요. 증거품 데이터는 이제부터 당신의 무기가 될 테니 법정 기록 버튼을 터치해서 체크하는 것이 좋아요. 일단 필요할 때 또 확인을 해보죠. 그럼 아우치 검사 증인을 불러주십시오. 우선 피고인 야하리 군의 이야기를 들어보지요. 저기 소장님, 저는 어떻게 하면... 지금은 의뢰인을 돕기 위한 정보를 잘 들으세요. 반격할 기회는 나중에 반드시 찾아올 거예요. 야하리 군이 쓸데없는 이야기를 하지 않기를 바라는 수밖에요. 큰일이군. 야하리 녀석 쉽게 흥분하는 타입인데. 심판 남이었던 이 치히로 씨부터 걱정을 하고 있죠. <laughs> 자, 야하리 군, 당신은 최근에 피해자에게 치였다죠? 뭐라고 마! 금세기 최고의 커플에게 무슨 당치도 않는, 피해자와의 관계를 이제 다르게 보고 있죠. 야하리는 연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아우치 검사는 뭐랄까 야하리를 거절한 사람? 이렇게 <laughs> 보고 있죠. 벌써부터 흥분했냐. 단지 요새 전화를 안 받고 만나려 해도 거절당했을 뿐이야. 헛소리 말라고. 상식적으로는 그런 <laughs> 상황을 치였다고 하지요. 그건 그렇죠. 실제로 그녀는 당신을 팽개치고 놀러다니고 있었죠. 살해되기 전날도 해외여행에서 막 돌아온 참이더군요. 뭐라고? 거짓말이야. 난 믿을 수 없어.
재판장님, 피해자의 여권입니다. 살해되기 전날까지 그녀는 뉴욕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증거품 여권 데이터를 법정 기록에 첨부했다. 사건 전날 7월 30일에 뉴욕에서 귀국한 것 같다. 분명 귀국 날짜는 사망 전날이군. 그럴 수가... 연인... 글쎄요. 연인이라기엔 약간 보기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뉴욕을 갔다 왔는데 연인이라고 하는 야하리는 몰랐으니까. 그녀는 모델이었지만 수입은 그다지 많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그녀에게는 용돈용 오빠가 여럿 있었던 것 같습니다. 키다리 아저씨? 용돈을 주는 아저씨들 말하는 거죠. 그녀는 그들로부터 돈을 지원받으면서 놀고 있었던 겁니다. 뭐라고? 피해자인 타카비 미카는 그런 인간이었습니다. 아우치 검사 시각이 조금 마음에 안 들죠? 당신은 그녀를 어떻게 생각하죠, 야하리군? 나루호도군. 이 질문에는 대답 못하게 하는 편이 좋을지도 모르겠어요. 야하리 녀석이라면 불리한 말을 내뱉을지도. 어쩌지? 뭐 불리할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어디로 튈지 모르는 친구라고 생각하면 야하리가 그러면은 뭐 불안한 것도 이해는 하는데 글쎄요. 좀 더 지켜보는 게 어떨까 싶긴 하네요, 저는. 뭐 일단 상황을 지켜볼까. 어떤가요, 야하리군? 제게 날 불러보다니 나쁜... 죽을래? 콱 죽어버릴 거라고. 천국에서 그 여자에게 따질 거야, 정말. 그럼 재판을 계속하지요. 어쨌든 피고의 동기는 이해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굉장히 뭔가 애매하죠? 일단은 뭐 야하리라는 친구가 뭐 영양가 있는 말을 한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크게 불리하게 작용할 만한 말을 했나 싶기도 하고요, 사실. 뭐 지금 아우치 검사가 내리는 이 타카비 미카에 대한 좋지 않은 평판에 대해서 야하리는 알고 있지 못했던 거였잖아요. 근데 그게 뭐 살인 동기가 되기는 힘들 것 같고. 아주 잘 알았습니다. 이런. 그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까요? 사건이 있었던 날 당신은 그녀의 방에 갔었지요? 글쎄요.
뭐가 글쎄요야. 분위기를 보아하니 이 녀석 갔던 모양이군. 어허, 어쩌지. 솔직하게 대답하게 한다. 대답 못하게 한다. 야하리가 정말로 무고하다면 진실을 말하게 했을 때 거기에서 변호의 실마리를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좋아, 신호를 보내자. 정직하게 <laughs> 대답해. 오, 알아들었네요, 이걸 또. 야, 역시 초딩 친구는 이게 다르네요. 보고 계신 분 있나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 저기 갔었죠. 갔다고. 정성, 정성, 정성. 정숙히. 그래서요, 야하리군. 그런 눈으로 보지 말라고. 그녀는 집에 없었어. 그래서 못 만났어, 결국. 재판장님, 피고인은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거짓말? 저희에겐 방금의 거짓말을 입증할 증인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얘기가 빠르겠군요. 어떤 증인입니까? 시체를 발견한 사람입니다. 그는 시체를 발견하기 직전에 살인 현장에서 도망가는 피고인 야하리군을 목격한 것입니다. 는 진범이겠죠. 아까 처음에 보라색 양복을 입은. 정숙하시오, 정숙. 아우치 검사, 그 증인을 불러주십시오. 예. 이건 뭐 초장부터 막장이잖아. 사건 당일 사건 현장인 아파트에서 신문 구독을 권유하고 있었던 야마노 호시오 씨를 입정시켜 주십시오. 야마노 호시오? 어허. 야마노 씨, 신문 구독 권유를 하고 있죠? 예, 그렇지요, 예. 사람을 외모로 판단을 하면 안 되겠지만, 아, 참, 딱 봐도, 나는 범인이다 이런 느낌이죠. 물론 범인이라고 공개가 된 채로 이야기가 진행이 되고 있지만, 그럼 즉시 증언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당신이 사건 당일 목격한 것을 이야기해 주십시오. 사건 당일 목격한 것.
신문 구독을 권유하러 다니던 중에 한 집에서 남자가 나왔습니다. 남자는 당황한 듯 문을 반쯤 열어둔 채로 사라져버렸습니다. 이상하다고 생각해서 전 그 집을 살짝 들여다보았습죠. 그랬더니 세상에 어떤 여성이 죽어있더라고요. 전 혼비백산해서 무서워서 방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전 바로 경찰을 부르려고 생각했습니다요. 하지만 그녀의 집 전화가 불통이라서 그래서 근처 공중전화를 이용해 신고했습죠. 시간도 확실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후 2시였습니다. 도망간 남자는 틀림없이 저기에 있는 피고였습니다. 하리, 어째서 솔직하게 이야기해주지 않았던 거야? 이렇게 명백하게 목격당했다면 변호 따윈 소용없다고. 그런데 현장에 있던 전화는 어째서 불통이었죠? 예, 사건이 있었던 시간에 건물은 정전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정전 중이라 해도 아마 전화는 쓸 수 있을 텐데요. 예, 맞습니다. 다만 기종에 따라서는 무선 전화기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현장에서 야마노 씨가 쓰려던 것은 그런 타입의 무선 전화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간에 건물이 정전이 됐었는데 마침 이 타카비 미카 씨가 있던 집의 전화기가 정전 시에 사용할 수 없는 전화기였다는 거죠. 재판장님, 만일을 위해 정전 기록을 제출합니다. 증거품 정전 기록 데이터를 법정 기록에 첨부했다. 정전 기록. 사건 당일 오후 1시부터 6시까지 사건 현장인 아파트는 정전이었다. 그리고 뭐 시간도 확실히 기억하고 있었다고 했는데 오후 2시였다고 하죠. 정전 시간이 맞긴 맞죠. 그럼 변호인. 아, 예. 신문을 부탁드리죠. 신문 말입니까? 자, 나루호도군. 이제 본격적인 승부예요. 저기 신문이란 건 어떻게 해야... 방금 증언의 거짓을 파헤치는 거죠, 물론. 거짓을 말인가요? 당신 의뢰인이 무죄라면 저런 목격 증언은 당연히 거짓말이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당신은 의뢰인이 무죄란 걸 믿지 않나요? 하지만 어떻게 하죠? 열쇠를 쥐고 있는 것은 증거품이에요. 저 증인의 증언과 증거품 데이터 사이에는 어떠한 결정적인 차이점, 즉 모순이 있을 거예요. 우선 법정 기록과 증언 사이에 모순이 있는 부분을 찾아봐요. 그리고 모순이 있는 증거품을 찾았다면 그것을 저 증언에게, 저 증인이겠죠? 저 증인에게 제시해보세요. 법정 기록 버튼을 터치해서 증언과 다른 부분을 찾아요.